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2월 9일 금요일 2차로 이렇게 오늘 11품종 준비했습니다. 1번부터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1번은 선주입니다. 선주는 또 주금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개체지요. 뒤에 소심이 또 이렇게 7촉의 꽃 상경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체에서 가격은 12만원이네요. 그리고 2번은 개나리 황화 황금입니다. 황금하고 뒤에 소심 6촉의 꽃 이경이고요. 가격은 14만원입니다. 그리고 3번은 또 주금화가 아주 예쁜 현황입니다. 현황하고 또 소심 8촉의 꽃 일경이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4번은 홍비단하고 또 소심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하양이 아주 멋진 소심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5번은 세홍소하고 또 소심입니다. 소심이 이렇게 꽃 상경 아주 진층에 아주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 10번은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한번 늘리보고 하십시오. 5번 참 세홍수하고 소심입니다. 상당히 꽃이 아주 치록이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6번은 원판 또 황화가 피는 아주 멋진 그런 단엽입니다. 장단엽이고요. 그리고 7번은 무등사피입니다. <clears throat> 또 8번은 입변 중화포입니다. 굉장히 변이 아주 가능한 엽을 가지고 있는 입변 중화포고요. 9번은 입변 산반녹호입니다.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서 올라왔죠. 그리고 10번은 입변 주금서입니다. 주금색의 서반 무늬가 아주 화려합니다. 빛을 많이 줬더니 아주 멋지게 또 색이 제대로 들어온 그런 개체지요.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그리고 11번은 만홍입니다. 또 많은 애란인들에게 꾸준히 인기를 누리고 있는 만홍까지 해서 오늘 11품종 준비했고요. 또 뿌리벌브 건강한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주금화가 또 예쁘게 피는 선주입니다. 그리고 또 선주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잘 배양된 개체입니다. 또 멋지게 또 주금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짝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한 잎장만 약간의 데미지 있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주금화 또 예쁜 선주고요. 촉수는 세 촉입니다. 그리고 소심입니다. 소심 촉수 7촉에 꽃 삼경 또 이렇게 꽃상경 있습니다. 그래서 멋진 또 소심도 한번 피워보시고요. 그래서 선주하고 소심 7촉에 꽃삼경하고 해서 가격은 12만원입니다. 또 멋지게 소심도 한번 피워보시고 선주는 또 주금도 한번 배양하시면서 피워보십시오. 두 개째에서 12만원입니다.
네,
2번은 또 개나리 황화가 피는 또 황금입니다. 황금 종자목하고 또 소심 6촉의 꽃이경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황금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합니다. 이렇게 지금 양쪽으로 신화가 또 크게 이렇게 두 개 올라오고 있죠. 멋지게 또 배양하셔가지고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근데 중간 초계가 약간 노대가 나는 것 같습니다. 감안하시고요. 촉수 또 늘려서 멋진 또 개나리 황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촉수는 5촉입니다. 또 멋진 황화 신화 두 촉까지 올려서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소심 속수 6촉의 꽃 이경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서리 소심으로 또 멋지게 이렇게 또 올라옵니다. 그래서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촉수 또 늘려서 내년에는 꽃도 더 몇 개 더 달아보십시오. 또 하행도 예쁘고 꽃이 피면은 상당히 소심도 예쁩니다. 그래서 두 개체에서 가격은 14만원입니다. 황금하고 무명소심. 그래서 가격은 14만원입니다.
네, 3번은
주금화 현황입니다. 현황 이렇게 뿌리고요. 뿌리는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또 신화 한쪽 있고 새뿌리도 이렇게 또 뒤에 저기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배양하시면서 멋진 주금화도 피워보시고요. 촉수는 3촉에 신화 한쪽입니다. 그리고 소심은 8촉에 꽃일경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소심 꽃 일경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촉수 늘려서 내년에는 더 많이 피워보십시오. 꽃 몇 개 달아놓으면 아주 작은 채상작입니다. 현황과 소심 해서 가격은 14만원입니다. 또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예쁜 꽃도 보고 하십시오.
네,
4번은 수채 색설이 또 예쁘게 피는 홍비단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생태점도 살아있고요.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촉수는 한쪽에 또 소심 5촉입니다. 그리고 꽃일경 이렇게 있고요. 상당히 건강합니다. 변도 굉장히 후육에 아주 엽성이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 아주 멋진 그런 대주입니다. 그래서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멋진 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홍비단 한 촉하고 또 소심 5촉의 꽃 일경하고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5번은 주금 소심이 또 피는 아주 멋진 세홍소입니다. 세홍소하고 또 소심 아주 예쁘게 피는 9촉의 꽃 삼경에서 두 개째에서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먼저 세홍소 뿌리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자마가 또 여기 하나 튀고 있고요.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촉수 늘려서 예쁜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그리고 소심 촉수는 9촉의 꽃 삼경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칠옥에 아주 멋진 그런 소심의 예를 가지고 나오고 있지요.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는 9촉입니다. 9촉의 꽃 삼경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세홍소는 꽃 촉수 한 촉이고요. 해서 두 개째에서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멋진 또 소심도 한번 꽃 피워 보십시오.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 네, 6번은 원판 항아가 피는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단엽이고요. 전체적으로 변이 상당히 후육에 아주 진청으로 까랑까랑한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육의 개체고요. 백골도 상당히 깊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또 화려하고 아주 두꺼운 두터운 그런 후육질에서 또 예쁜 원판 항아가 핍니다. 촉수 한 촉에 신화 두 촉, 신화 한 촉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22cm에 폭은 1.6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2만원입니다. 네, 6번 단엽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합니다. 아주 예쁘게 배양된 개체고요. 또 이렇게 자마도 또 크게 하나 튀고 있습니다. 촉수 늘리시기 좋고요. 안쪽에도 지금 자마가 하나 튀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촉수 두 촉 올려서 하면은 상당히 멋진 작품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면서 후육의 멋진 개체입니다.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22cm에 폭은 1.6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2만원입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진 또 원판 항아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7번은 무등사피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아주 엽성이 까랑까랑하면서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었죠. 그리고 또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 하십시오. 무등사피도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세 촉에 신화 2개 튀고 있고요. 길이는 9cm에 폭은 0.6입니다. 가격은 11만원입니다.
네, 7번은 무등사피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긴 가닥도 있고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가 화려하게 아주 잘 발현되어 있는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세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 길이는 9cm에 폭은 0.6입니다. 가격은 11만원입니다. 멋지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색감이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네, 8번은 입변중화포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후육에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또 무늬 발현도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세력을 받으면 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아주 멋진 개체이고요. 이슬바지 형태로 힘이 있는 아주 후육의 개체입니다. 까랑까랑하면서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도 튀고 있습니다. 길이는 11cm에 폭은 0.6이고요. 가격은 9만원입니다.
네, 8번은 입변중화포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화려하게 또 입변 중화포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뿌리도 이렇게 세 가닥입니다. 건강하고요. 또 신화가 한쪽 이렇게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도 늘리시기도 좋고 신화가 많이 컸죠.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자마 하나 또 튀고 있습니다. 신화 한쪽 자마 하나, 무늬는 아주 전체적으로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예쁜 입변 중화포입니다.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요. 자마도 하나 튀고 있습니다. 길이는 11cm에 폭은 0.6이고요. 가격은 9만원입니다. 네, 9번은 입변 산반녹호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건강하고 또 이렇게 산반녹호 무늬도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 잎장마다 아주 후육에 변 자체가 상당히 까랑까랑한 그런 엽을 지니고 있습니다. 상당히 예쁘죠? 또 종자목으로 입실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길이는 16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네, 9번은 입변 산반녹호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는 세 가닥이고요. 생장점도 살아 있습니다. 신화가 또 굵게 하나 또 올라오고 있지요. 또 이쪽에도 지금 자마 하나 또 튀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촉수 한번 늘려보십시오. 아주 멋진 그런 이편 산반녹호입니다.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6cm에 폭은 0.8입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네, 10번은 이쁜 주금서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상당히 튼실합니다. 이렇게 아주 잘 배양된 개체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색감이 아주 멋진 극황으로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멋진 그런 개체지요. 또
촉수 늘려서 멋진 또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한인물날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촉수는 한 촉에 길이는 12cm에 폭은 0.5이고요. 가격은 6만원입니다. 색감이 진짜 예쁩니다.
네, 11번은 만홍입니다.
화려합니다.
또 원판 홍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만홍이고요. 촉수는 한 촉에 길이는 20cm에 폭은 0.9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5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촉수 멋지게 늘려서 또 원판 홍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쁜 그런 아담하면서 멋진 개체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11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예쁘게 배양도 해보시고 또 꽃도 한번 피워보시고 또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내일 또 더 좋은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